네, 안녕하세요. 이번 네 번째 강의 주제는 데스크탑 기능과 해설, 표준 텍스트 편집기 사용하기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Jetson Nano 데스크탑의 기능과 해설입니다. 다음에는 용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의 가운데에 있는 것을 바탕화면이라고 부르고 왼쪽에 있는 것 toolbar를 dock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Jetson Nano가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 바탕화면 같이 표시됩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걸 dock, 가운데 있는 걸 바탕화면, 왼쪽에 있는 걸 앱 검색기입니다. 터미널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앱을 클릭합니다. 실행된 터미널 윈도우 창이 보입니다. 다음은 파일을 클릭합니다. 파일을 클릭하다 보면 실행된 파일 앱과 디렉토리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웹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다시 닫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센터를 엽니다. 데이터 센터 검색창에서 테트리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다섯 번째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스워드 우분투를 넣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은 설치되는 과정입니다. 다시 닫고요. 그 다음에 앱 검색기에서 테트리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릭합니다. 지금 테트리스 게임이 시작되었는데요.
테트리스를 pause하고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스템을 종료하겠습니다. 오른쪽 셧다운 버튼을 누르면 완전히 종료가 됩니다. 두 번째로는 GUI 표준 텍스트 편집기 gedit 사용하기입니다. Ctrl Alt T를 단축키로 눌러서 터미널을 엽니다. 지금 터미널이 열렸고 터미널에 gedit를 타이핑하고 엔터를 칩니다. Gedit 엔터 칩니다. 다음은 hello gedit를 타이핑합니다. 파일에 가서 밑에 save로 저장한 후 name 칸에 hello text를 hello text로 타이핑한 후에 밑에 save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파일을 클릭해서 저장된 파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Hello text 파일이 있군요. 파일을 클릭해서 기존 파일을 다시 열어봅니다. 기존 파일에 작성된 것이 보입니다. 현재 편집창에 line number를 표시하기 위해서 Preferences를 클릭을 하고 맨 위에 Display Line Numbers를 체크하고 현재 라인 하이라이트로 하기 위해서 Highlight Current Line을 체크하고 닫습니다. 지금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편집창의 터미널 창을 보이기 위해서 bottom panel을 클릭합니다. 터미널 창에 ls를 타이핑하면 파일과 폴더가 검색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gedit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Gedit 창이 열려 있으면 타이핑을 해보겠습니다. 날짜를 넣고 1월 24일 다음과 같이 타이핑을 하고 다음은 Save 버튼을 눌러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다시 닫고 파일이 잘 저장되었는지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Cat 명령으로 파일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저장되어 있네요. 다음은 gedit hello number 2 텍스트 파일명을 편집하겠습니다. 맨 위에 날짜를 적고 다음과 같이 타이핑합니다. 다음은 Save 버튼을 눌러 저장하겠습니다. Cat 명령으로 파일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라인에 있는 fan max temperature 파라미터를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save 버튼 누르고 저장합니다. 닫고요. 이 에러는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Sudo service 다음과 같이 타이핑하고요. 일시 정지한 후에 지금 팬이 멈춰 있고요. 다시 팬을 재기동하겠습니다. Restart 타이핑하고 엔터를 칩니다. 이제 다시 팬이 다시 돌고 있습니다. 이것은 팬의 파라미터 값을 반영하기 위한 것이고요. 다음은 두 번째로 나노 편집기 사용하기입니다. 이번에 나노 편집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나노 편집기 앱을 설치를 먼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설치를 할 예정인데요. 나노 에디터 같은 경우는 리눅스의 디폴트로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나노 에디터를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런가 반면 VI는 디폴트로 보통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의 모든 리눅스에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설치가 되고 있고요. 이제 나노 에디터가 설치가 완료되었고 ls를 타이핑해서 서치를 해보고 다음 기존 hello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편집할 예정입니다.
지금 편집창에 들어와서 오늘 날짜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Testing Nano Editor를 타이핑해 보겠습니다. Testing Nano Editor. 편집한 것을 저장하기 위해서 Ctrl X키를 누르고 Y키를 눌러서 저장합니다. 다음은 cat 명령으로 편집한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잘 저장되었네요. 단축키 실험을 위해서 다음은 nano hello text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번 단축키 실험은 Ctrl C로 각 행의 정보를 알아봅니다. 다음은 이번 두 번째 실험은 Ctrl K키를 이용해서 커서가 있는 한 줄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축키 실험은 Ctrl W인데 문자를 검색하겠습니다. 이번 단축키 실험 Ctrl G는 단축키 목록 설명서를 보는 것입니다. Ctrl X를 해서 다시 닫겠습니다. 관리자 권한 명령으로 냉각팬 자동 제어 시스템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명령은 오타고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통 시스템 파일을 건들 때는 sudo 명령을 필수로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fan max temperature 파라미터를 수정하고 60으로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겠습니다. 냉각팬의 파라미터 온도값을 반영하기 위해 시스템을 일시정지하고 재가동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오타고요. 다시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냉각팬의 파라미터 온도값을 제대로 반영하기 위해서 먼저 일시정지하고 재기동해 보겠습니다. Stop하고 팬이 일시정지가 되고 여기서 restart를 다시 누르면 이제 팬이 다시 돌고 온도값이 반영이 됩니다. 다음 네 번째는 CLI 표준 편집기 VI 사용입니다. CLI 표준 편집기에는 보통 리눅스 배포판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Jetson Nano를 사용하는데 시스템 파일을 편집하거나 프로그램을 작성하는데 VI 텍스트 편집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격 액세스하거나 GUI를 사용하지 않고 로그인하거나 gedit를 사용할 수 없을 때 CLI 텍스트 편집기 VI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편집 모드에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키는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사용 빈도수에 따라 빨간색으로 표시했고요. 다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기존 편집 파일 hello 텍스트 파일을 VI로 열어보겠습니다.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ESC 키를 누르고 I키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ESC 키 누르고 I키를 입력하면 편집 모드로 들어가고 그리고 Testing VI Editor 텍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저장하기 위해서는 ESC 키를 누르고 콜론 WQ를 입력 후 엔터를 치면 됩니다. Cat 명령으로 저장된 파일 내용을 보겠습니다. 파일 내용이 잘 저장되었군요. VI는 여러분의 노력과 약간의 습관이 필요합니다. 단축키 실험을 위해서 vi hello text를 입력해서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ESC 키를 누르고 Testing VI Editor 근처에 커서를 이동합니다. WY를 치면 한 줄이 복사되고 P를 치면 한 줄이 붙여넣기가 되고 더 치면 더 복사가 됩니다. DD를 치면 한 줄이 삭제가 되고 DD를 또 치면 또 삭제가 됩니다. 다음은 편집 파일을 저장하기 위해서 ESC 키를 누르고 콜론 WQ를 입력 후 엔터를 칩니다. 다음은 사용자 권한 sudo 명령으로 냉각팬을 자동 제어하는 시스템 파일을 편집해 보겠습니다. 보통 시스템 파일을 편집할 때는 VI 에디터가 가장 좋고 가장 파워풀합니다. ESC 키를 누르고 편집 모드 I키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파라미터 값을 수정하고 저장하기 위해서 ESC 키를 누르고 콜론 WQ를 타이핑해서 엔터를 칩니다. 반영된 파라미터 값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자동 제어 시스템을 정지했다가 재기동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restart를 합니다.
Cat 이번에는 vimrc 파일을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기존 스크립트 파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cd 그 다음에 wget 그 다음 web link 카피해서 붙여넣기 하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Mv를 이용해서 .vimirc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ls -a로 해서 vimrc를 서치하고 기록 파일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Cat .vimirc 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보입니다. 보통 리눅스 embedded에서 vi와 그 다음에 .vimirc 기록 파일을 많이 활용합니다. 여기서 활용하다 보면 편집 기능이 진짜 파워풀해지고 다음과 같이 행번호와 그리고 기타 기능들이 생깁니다. 한번 열어보면 지금 행번호가 생겼고 그 이외에 기능들이 많습니다.